안녕하세요. 스튜디오 리리입니다. 지난 시간에 몇 차시에 걸쳐서 일본어 히라가나에서 청음을 배우셨고요. 그리고 점이 두 개 붙는 탁점이 붙는 탁음을 배우셨고, 그리고 동그라미가 붙는 반탁음을 배우셨습니다. 네, 청음은 아이우에오, 카키쿠케코, 자, 그런 것을 행이라고 했었죠. 아행 글자 5개, 아이우에오, 카행 글자 5개, 카키쿠케코, 사행 글자 5개, 사시스세소 그런 식으로 됐었다, 그죠? 그리고 아 단이라고 하면 모음이 아 발음 나는 것, 아, 카, 사, 타, 나, 하, 마, 야, 라, 와 그렇게 됐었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탁음이 모든 히라가나 다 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카행 글자 카키, 쿠케코 5개, 사행 글자 사시스세소 5개, 타행 글자 타치츠테토 5개, 그 다음에 하행 글자 하히후헤 호에 붙어서 성대가 떨리는 유성음으로 발음이 되어서요. 가기구게고, 자지즈제조, 다지즈데도, 바비부베보가 됐었고요. 그리고 하행에 붙어서 하행에 또 반탁점 동그라미가 붙을 수 있는데 하행 글자에 탁점이 붙었을 때는 바비부베보가 됐었죠. 근데 반탁점 동그라미가 붙게 되면 파열음 이렇게 파 하고 나갑니다. 그래서 빠삐뿌빼뽀가 됐었죠. 반탁점 동그라미가 붙을 수 있는 행은 하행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요음이라는 걸 했었는데요. 일본어 히라가나에서 모음은 아이우에오 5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모음은 야유요가 있었고 와오가 있었고 나머지는 자음에 속한다고 했었죠. 그런 부분에 대한 세세한 설명은 지금 쪽에 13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나중에 다시 한번 읽어보시도록 하고요. 그래서 그 모음 아이우에오에서 모음 1을 제외한 2단 글자. 2단이라고 하면 이키, 시치, 니히, 미리 이렇게 나왔었다, 그죠? 네, 모음 1을 제외한 2단 글자 키나 시나 이런 히라가나에 야행 글자 야유요가 조그맣게 붙어서 쓰이는데 주의하실 점은요. 발음하실 때 원래 히라가나가 한 개가 한 박자 소리를 나타냈었죠. 모라 한 박자 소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요음은 합쳐서 한 박자. 그래서 키야가 아니라 캬, 시야가 아니라 샤였는데요. 잠깐 예문 다시 단어 다시 볼까요? 어찌야가 아니라 어짜 그렇게 됐었죠. 어짜. 電車 전차. 태에 탁점 붙을 때 안쪽에 붙는 태 점 위치 주의하셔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큐, 9라는 숫자죠. 그 다음에 趣味, 취미고요. 教室, 교실, 食事, 식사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초금이라는 걸 또 배우셨는데 요음과는 달리 크기는 작지만 제대로 한 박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박자를 어떻게 내느냐? 잠깐 멈춰주거나 쉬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한 박자 소리가 갖는 초금이 뒤에 오는 히라가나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거든요.
뒤에 코가 왔죠. 그럼 기역 발음 K 발음이 납니다. 읽어볼까요? 学校. 쉽게 생각해서 코가 발음 나는 위치에 그대로 초금을 내주면 한 단어를 발음하면서 입 모양을 바꿀 이유가 없겠죠. 만약에 시옷으로 난다고 생각해 봅시다. 갖고, 갓 했다가 꼬 했다가 바꾸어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어서 사실상 일본 사람들은 이런 규칙을 잘 모르지만 외국인인 우리들이 배우다 보니까 아, 이런 규칙이 있구나, 알아두면 좀 더 편하겠구나 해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이겁니다. 学校. 그 다음에 여기는 토, 타치츠테 토니까 트 혹은 티 발음이 나거든요. もっと. 기역 받침 한번 내볼까요? 목 했다가 다시 또 목도. 어색하죠? 똑같은 위치에서 발음이 난다. 똑같은 소리가 난다. 뒤에 오는 소리와 똑같은 소리가 나고 한 박자 제대로 쉬어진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거든요. 여기는 뿌니까 이빠이, 이쇼 이렇게 됩니다. 시옷 발음, 이쇼 이렇게 됩니다. 자, 오늘 하실 건요, 발음인데 응입니다. 히라가나 맨 마지막에 오는 하나 오는 응 있죠? 자, 응이 어중이나, 그러니까 응으로 시작된 단어는 없죠. 그래서 어중이나 단어 중간이나 단어 끝에 오면 한 박의 길이를 갖는다. 역시 발음이 중요합니다. 칸꼬쿠, 이때는 코의 영향으로요. 코의 영향으로 응 동그라미 가까운 소리가 납니다. 이겁니다. 칸꼬쿠. 그리고 온나, 여기 나의 영향으로 혀끝이 잇몸과 이 사이를 이 끝이 붙어있는 면 치경을 건드리는 니은 소리가 납니다. 온나. 그 다음에 신붕, 부라는 것이 마미 무메모 바비부베보 빠삐뿌빼뽀라는 글자는 윗입술과 아랫입술을 붙여서 내는 소리거든요. 부 해보세요. 붙어있죠. 그래서 똑같이 우리말의 미음 발음. 그래서 신붕 읽어봅니다. 신붕. 자, 이 경우에 이응으로 한번 내볼까요? 싱 했다가 다시 부, 입모양을 바꿔야 되죠. 그런 번거로움을 없애고자 발음상 편의를 위해서 똑같이 나는 조음 뒤에 오는 소리에 따라서 난다는 거. 그리고 응이 마지막에 올 땐 거의 동그라미에 가까운 소리가 납니다. 봅니다. 신붕. 그리고 전화, 와, 댕와, 용. 자, 그래서 그 규칙을 잠깐 보시면요. 잠깐만요. 네, 찾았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발음 뒤에 오는 히라가나가 조음되는 위치와 같은 음으로 발음이 된다. 뒤에 마미 무메모 바비부베보 빠삐뿌빠뽀가 오면 양 입술을 붙이는 음이어서 똑같이 미음 발음이 납니다. 봅니다. 신붕, 그 다음에 뽀니까 미음 발음 산뽀 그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산마 이렇게 되는 거고요. 생선 이름이죠. 산마.
자, 그 다음에 本当本来 같은 건 치경음이어서 즉 사시스세소나 자지즈제조 타치즈제도 다지즈데도 나니누네로 라리루레로는 혀의 끝이 잇몸과 입뿌리 사이를 건드리는 치경음이거든요. 그래서 니은 발음에 가깝습니다. 本当, 本来, 本棚 그렇게 되는 거죠. 나머지는 이응에 가까운 소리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발음들은 처음에 이렇게 규칙을 한번, 규칙이랄까 어떤 그 발음되는 걸 외우시고요. 나중에 계속 공부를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배워드는 습관, 발음의 습관이기 때문에 굳이 너무 지금 마미무메무는 미음 발음이 나고 뒤에 오면 니은 사시스세소 사자 타다 나라 행이 오면 니은 발음이 나고 이렇게 한 번쯤은 외우실 필요가 있는데 그걸 너무 못 외운다고 어렵게 생각하실 이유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시간에 하실 거는요. 장음이라는 것, 길게 있는 장음에 대해서 하시게 되고 지금 발음과 문자 발음에서 남아있는 것이 액센트, 이것도 한번 그냥 듣고 넘어가시면 되는 내용이어서 지금 이 발음, 문자 발음을 하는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것은 히라가나 50음도를 완벽하게 쓰고 읽고 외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카키쿠케코 하는 카타카나는요, 지금 한번 봐두실 필요는 있지만 아직 다 못 외웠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 차츰차츰 본문 너무 재미없죠. 문자 발음만 하면 본문하고 회화하고 하시면서 기초적인 거 뭐 私は学生です 그런 문장을 배우시면서 私はアメリカ人です 나는 미국인입니다. 자, 그렇게 단어 속에서 카타카나가 외래어를 통해서 나오거든요. 그때마다 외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꾸준하게 매일매일 하시면 되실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